스케일링을 한 상태에서 순차적으로 들어가 줘야 국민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건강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밝은 미소를 찾아드리는 원치과 병원장 유현진입니다. 요즘 간혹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어, 스케일링 말고 이것 하세요 뭐 이런 유튜브 방송들이 좀 꽤 있더라고요. 저도 오늘 그런 잇몸 치료 관련돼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여러 번 구강 청소 관리의 중요성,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 스케일링의 중요성에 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어떻게 보면 요 잇몸 치료라는 것이 스케일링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잇몸 치료는 왜 꼭 해야 되나? 누누이 설명드렸지만 잇몸 질환의 기본 원인이 되는 치석을 제거하는 게 잇몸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치석의 양, 그리고 치석이 어느 부위에 생겼냐, 그리고 이미 생겨있는 치석들이 어떤 증상들을 일으키고 어떤 문제점을 일으키냐에 따라서 단계별 잇몸 청소, 잇몸 치료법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잇몸 치료의 종류를 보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우리가 흔히 잘 아는 스케일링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치근활택술이라는 게 있고, 치주소파술, 그리고 치은박리소파술, 이렇게 크게 몇 가지로 설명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스케일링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기본적인 치석을 청소하는 거고요. 보통 스케일링이라고 하는 거는 치은 연상, 말 그대로 잇몸 윗부분하고 치아의 경계 부분, 특히 치아 쪽에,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딱 보이는 치석을 제거할 때 가장 기본적인 스케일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치근활택술이라는 건 뭐냐? 이제 이 치석이 치아의 머리 부분에만 존재하지 않고 잇몸 밑으로 살짝 들어가서 치근, 말 그대로 치아 뿌리 부분에까지 치석이 생겨서 그 부위에 치석을 제거할 때 치근활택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치근활택술이라고 할 때는 치아 머리 부분은 제일 바깥층에 법랑질이라고 하는 아주 매끄럽고 단단한 층이 쌓여 있다면, 치아 뿌리 부분은 법랑질이 없고 법랑질보다 조금 더 무르고 조금 더 거친 표면인 백악질이라고 하는 표면이 존재합니다. 백악질 바깥에 치석이 생기면 굉장히 더 쉽게 생깁니다, 법랑질보다. 그래서 치근활택술을 할 때는 보통 이 치석뿐만 아니고 치석에 오염된 백악질까지 같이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근에 붙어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것을 보고 치근활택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치주 소파술이라고 있는데, 치근활택술하고 조금 경계가 좀 애매해지긴 합니다. 이 치근활택술만으로는 뭔가 치석이 깨끗하게 제거되기 어렵다는 판단이 섰을 때 치주소파술이라는 건 하고, 이거는 굉장히 잇몸 아래로 깊이 있는 치석을 제거하기 때문에 보통은 치주소파술을 할 때는 마취를 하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잇몸 아래쪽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조금 많이 아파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마취를 하고 치주소파술을 한다. 그리고 특히 치주소파술을 할 때는 한꺼번에 입안 전체를 진행을 하지는 못하고 부위별로 두 번 내지 네 번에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된다. 그리고 이 치주소파술이 들어갈 때는 꼭 그 전에 스케일링이 먼저 선행이 돼야 됩니다. 스케일링을 한 상태에서 순차적으로 치주소파술이 들어가 줘야 국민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건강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치주소파술부터는 이제 잇몸에 조금 안 좋은 증상들이 많이 생깁니다. 치근활택술까지는 별다른 환자분들이 느껴지는 자각 증상 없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니까 단순히 좀 약간 붓고 근질근질한 이런 느낌이 아닌 눈으로 육안상으로 보기에도 확연히 부어 있는 게 보이는 정도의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드린 치은박리 치주소파술이라고 하는 거는, 요거는 정말 마지막 단계, 가장 안 좋은 상태일 때 치료인데, 말 그대로 마취를 하고 잇몸을 메스를 가지고 절개를 해서 아예 덮고 있는 잇몸을 오픈을 시킵니다. 왜 오픈을 시키냐? 오픈을 시켜야 깨끗하게 청소가 잘 될 정도로 아주 깊은 부위, 그리고 일반적으로 기구가 접근하기 어려운 부위까지도 치석이 이미 많이 생겨버렸다는 거죠. 보통 그래서 이 치은박리 소파술을 할 때는 간혹 뼈이식까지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치아를 살리기 위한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 가성비 가성비 얘기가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가 흔히 말하는 이런 스케일링도 그렇지만 잇몸 치료라고 하는 치근활택술, 치주소파술, 뭐 치은박리 소파술은 건강보험 혜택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 잇몸 구강 건강관리, 치주관리를 잘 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까지 해주는 그런 진료가 되겠죠. 환자분들의 부담금은 얼마 안 되지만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잇몸 관리, 청소 관리, 잇몸 치료 방법들을 바로바로 근처 병원에 가셔서 그런 치료들을 받으셔라. 제가 누차 강조드리지만 뭔가 증상이 있을 때는 어려워하지 마시고, 특히 치과를 방문하기 어려운 큰 두 가지 있잖아요. 많이 아플까 봐. 그 다음에 아, 한번 갔는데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까봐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뭔가 증상이 있는 상태에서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잇몸 치료 정도로 가볍게 문제를 해결해서 내 치아를 조금 더 수명을 늘리고 조금 더 잘 쓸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치과를 방문하지 않으셔서 오히려 병만 더 키워서 가셔서 아예 이를 빼야 문제가 해결된다는 그런 진단이 나와버리면 결국에는 비용도 더 큰 비용이 발생이 되겠죠. 뭐 스케일링은 굳이 스케일링으로 끝날 문제를 가지고 뭐 치근활택술이나 치주소파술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죠. 아까 설명드렸듯이 어느 정도의 기준이 있는 겁니다. 가벼운 치은 연상, 그러니까 잇몸 위쪽 치아 부분에 붙어있는 치석 가지고 치근활택술을 할 필요가 없겠죠. 치근 쪽에 치석이 없는데 괜히 어, 치근활택술 한다고 백악질까지 오히려 손상 주면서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어느 정도 기준이 있으니까 뭐 무조건 스케일링 말고 치근활택술 해주세요. 물론 치근활택술이 치근 부위에 붙어있는 치석까지 청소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되겠죠. 하지만 치근 부분이 아닌 머리 부분에만 쌓여있는 치석은 일반적인 스케일러도 충분히 잘 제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차이점이 있다 정도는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잇몸으로 표현되는 증상은 뭐냐? 원래 피가 나지 않았는데 갑작스럽게 피가 난다. 그리고 이렇게 뭔가 좀 느낌이 안 좋아서 이렇게 봤더니 그쪽 부위만 뭔가 살짝 부은 듯하고 빨갛게 발적이 돼 있다. 빨갛게 발적이 돼 있으면 자연스럽게 양치할 때 거기가 건드려지면 피도 납니다. 그리고 아까 중간에 설명드렸듯이 뭔가 그런 불편한 느낌 정도가 아니고 이렇게 봤더니 눈으로 보기에도 이렇게 퉁퉁 부어있는 swelling, 붓기가 생겨 있다. 그러면 바로 가셔야 됩니다. 스케일링 후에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환자분들께 상담하거나 설명드릴 때 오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이렇게 설명드리는데, 첫 번째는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스케일링 하고 나서 이가 더 시려졌어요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합니다. 치아 머리 부분에 가볍게 생긴 치석들은 제거를 하고 나서는 크게 불편감이 없습니다. 근데 이 치석이 이제 치근으로 타고 내려가서 치근 주위에 치석이 생기면 치석이 깨끗하게 제거가 된 순간 이 치근 부위가 노출이 되게 됩니다. 바로. 그러니까 스케일링을 잘못해서 스케일링 때문에 시려진 거라기보다는 치석을 제거하고 났더니 이제 치근이 바로 외부 환경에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다 보니 차고 뜨거운 거에 조금 예민한 반응이 보입니다. 그런데 다행인 거는 이 치근을 덮고 있는 백악질은 치석을 제거하고 표면을 매끄럽게 처리를 해주고 난 다음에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재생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만, 스케일링 받고 처음에만 시린 증상이 있을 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시린 게 없어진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이 듣는 질문이 시려진다 말고 스케일링 하고 나서 잇몸이 더 꺼졌어요. 잇몸이 내려갔어요. 그거는 뭐냐면 치석으로 인한 염증 부분 때문에 아까 설명드렸죠. 많이 붓는다고. 많이 부어있던 잇몸이 그 염증의 원인 되는 물질들, 특히 치석 같은 것들을 깨끗이 제거하고 청소해내는 치료를 받고 나서 부어있던 잇몸이 가라앉다 보니까 잇몸이 꺼지는 겁니다. 부어있던 잇몸이 오히려 건강해지는 거고, 그리고 치아의 틈과 틈 사이에 까맣게 뭔가 치아처럼 보이게끔 막혀 있죠, 쉽게 말하면. 근데 막혀 있는 게 그게 치석인 거죠, 치석. 그래서 그런 치석들을 깨끗하게 제거했더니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틈이 생기고 부었던 잇몸이 붓기가 빠지면서 가라앉음으로써 잇몸이 내려가요 라는 표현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은 잇몸 치료의 구체적인 조금 더 세부적인 종류에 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이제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연령대를 불구하고 아직 어린 나이만 아니라면 치석이 생기지 않게끔 평소에 구강 청소 관리를 꼼꼼하고 철저하게 하시는 게 제일 좋겠고요. 치석이 생겼을 때는 치아 뿌리 쪽으로 파고 들어가지 않았을 시기에 바로바로 치석을 제거해 주는 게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환자분들도 훨씬 더 편하시고요. 일 년에 이 회 내지 삼 회 정도는 꼭 치과를 정기검진하셔서 스케일링이 필요하면 필요할 때 그 즉시 바로바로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설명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